이천이십오 년 중국 주식시장과 거시경제를 둘러싼 최대 변수로 미국의 대중국 고율 관세 리스크가 거론됩니다. 이러한 대외 리스크에 대응해 중국 당국은 내년 더욱 강력한 경기부양책을 마련하며 수출과 경제성장의 둔화 그리고 자본시장의 변동성 방어에 나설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결론적으로 중국 당국의 경기부양책 확대 행보 속 이천이십오 년 중국 거시경제가 어떠한 흐름을 보일지는 중화권 증시 투자자들에게 있어 최대 관심 포인트가 될 전망입니다. 현지 전문기관의 의견을 종합해보면 이천이십오 년 중국 경제 성장률 목표치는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에 이어 오 퍼센트 안팎으로 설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민생은행의 원빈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이천이십오 년 성장률 목표치는 지난 이 년과 동일하지만 이천이십삼 년에는 팬데믹 이후의 반등 동력이, 이천이십사 년에는 수출 호조가 성장률을 끌어올리는 요인이 됐던 것에 비해 이천이십오 년 목표치 달성의 난이도는 더욱 높아졌다고 평했습니다. 이는 중국 당국이 내놓을 정책의 대응 방향, 강도, 속도 등에서 더욱 높은 요구사항이 뒤따를 것이라는 뜻으로 이천이십오 년 정책적 역량이 크게 확대될 것임을 시사한다고 진단했습니다. 초대형 대외 불확실성과 유효 수요 부족에 직면한 이천이십오 년 중국 경제는 정책의 승수 효과를 되살리는 데 집중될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중국 경제 정책의 승수 효과를 높이기 위해 당국은 다음의 세 가지 측면에서 접근할 가능성이 크다는 전문가들의 진단이 나오는데요. 외수 대신 내수 성장에 집중, 재정 지출 역량 확대 및 소비와 혁신으로 재정 투자 방향 전환, 통화 정책 완화 기조 확대 및 부채 부담 완화가 그것입니다. 이는 이천이십오 년 중국 거시경제 주요 정책 방향으로 해석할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해외 경기 회복 둔화와 무역 환경의 불확실성 심화로 수출이 둔화될 가능성이 큰 만큼 중국 당국은 역주기 조절 강도를 더욱 높이고 외수에서 내수로 정책 방향을 전환해 경제성장 둔화 리스크에 대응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중국 당국의 민생 개선에 집중된 재정 지출과 정책 역량 확대는 소비 욕구 개선에 도움을 줄 것이며 이천이십오 년 당국은 내수 성장 동력을 확대하기 위해 내구재 소비재, 서비스 소비 등 세부 영역으로 보조금 정책을 더욱 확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중국 당국은 재정 투입을 더욱 확대하는 가운데 특히 기존의 투자 중심에서 소비와 혁신 중심으로 재정 투입 방향을 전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이천이십오 년 재정 적자율은 눈에 띄게 늘어날 전망인데요.
흥업은행 루정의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이천이십오 년 예상 재정 적자율은 약 사 퍼센트로 이천이십사 년 정부가 제시한 목표치 삼 퍼센트 대비 상향 조정될 것으로, 민생은행 원빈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이천이십오 년 재정 적자율이 삼 점 팔 퍼센트 전후로 높아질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경제 주체 부채 상환 부담을 완화하고 자산부채표를 개선하기 위한 정책도 지속 마련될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단기 유동성 공급 수단인 역레포 금리가 삼십에서 사십 정도, 지급준비율이 오십에서 칠십오 정도 인하되고 재대출 금리 또한 낮춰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금 금리와 실질적 기준금리 역할을 하는 대출우대금리 엘피알의 인하 폭은 역레포 금리보다 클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